하하하. 나는 지금 컬러블럭을 하고 있다. 근데 왜 하는지 모르겠다. 이건 왜 이걸 씻고, 어, 마시고 있냐? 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 콜라 맛있어. 오! 코카콜라입니까? 펩시입니까? 역시 펩시지. 펩시. 펩시. 타워, 타워지, 타워지, 타워지. 타워가 제일 살 수 있어. 그, 이렇게 떨어질 때, 그, 살 수 있다, 아닙니까? 제일 위로 올라가야 돼. Whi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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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ite! 여기. 하얀, 어, 깜짝아. 오. 이번엔 청록색. 이, 이게 청록색입니다. 말도 안 돼. 하늘색인 줄 알았는데. 짠짠짠짠. 오. 오, whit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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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ite! 아줌마. 아야. 아줌마. 청록색이 어디 있지? 떨어질 때 이렇게 보면서 가야 되는데 제 쪽에는 없네요. 오, 이거 허기워기 얼굴이 날라다녀. 허기워기 얼굴이 날라다녀요. 봐봐요. 빙빙 이렇게 돌아가요. 안 어지럽나 이게? 무슨 게임을 해볼까요? 이거 왜 이렇게 길어? 기다리는데 엄청 길어. 음, 서바이벌 미니게임. 그럼 저는 저는 버튼을 누르지 마세요. 이거 재밌더라고요. 이거 예전에 해봤는데 막 유튜브 안 찍을 때 Don't 어 영어 일, 일정하자. 띡, 띡. 일단 써봐요. 뭐, 뭐지? 뭐? 응? 에헤, 어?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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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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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예. 어, 잠깐만, 이거 살아야 되나? 어, 예. 버튼 누르고. Speedrun. 빠빠빰.
두두두 두두. 스피드는 제가 또 잘하죠. 하자마자 떨어질 것 같아요. 으, 으, 어, 극한 점프는 아닌데 뭔가 무서워. 떨어질까봐. 내가 일 등 할 거야. 안 돼, 이등. 다이아몬드. 뚠뚠뚠. 다이아몬드를 안, 어. 코인 먹기. 코인 먹. 난 여기서 코인을 먹어요. 코인. 코인 줄 거다. 코인 줄 거다. 뚠뚠뚠. 뚠. 뚠. 점프. 어, 눌렸다. 어, 수수께끼의 레버? 어, 당겨 말어. 야, 이거 얘, 얘, 당기. 제발, 제발. 아! 다 떨어진다. 뚱! 하는 거 진짜 웃긴. 떨어지는 거. 아! 어, 다이아몬드! 다이아! 망했어. 빨리 버튼을 눌러! 노란, 노란색! Yes. 또 틀어버리기. 응, 응, 아! 빙빙 돌아. 어, 다 까졌어요. 살려주세요. 전 유튜브를 어떻게 했냐면, 바로 그냥 그 스노우라는 앱을 하다가 그 갤러리에서 봤거든요. 공유 버튼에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한번 봤는데 한번 봤는데 유튜브가 있어서 눌려봤는데 갑자기 제목하고 뭐 업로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거 보고 있습니다. 빨리 수집해! 인생 왼쪽 저, 어, 왼쪽 벽을 따라가면 됩니다. 아이씨, 아 진짜 왜, 왜 찾았어? 난 진짜 해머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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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 뚝배기.
뚝배기! 뚝배기, 아, 진짜. 아, 육, 뭐, 육 뭐야? Yes. 나, 잠깐만. 남들 갔을 때 때리기. 뚝배기. 여기 주위를 찾겠습니다. 아, 누가 이겼지? 십사. 아, 진짜 일 차이 난다. 와, 진짜 아깝다. 뭐지? 왜 죽었어? 왜 나 빼고 다 죽었어, 사람이? 와! 와, 폭탄 피하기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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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카락, 전 빡빡이, 빡빡이었습니다. 이건 가발입니다. 눌려, 눌려, 눌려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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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어, 뭐지? 들어가 있냐? 시키죠. 아니요? 아니라고 생각하는데. 아, 진짜. 음. 어, 머리가 왜 이렇게 커졌어? 너 왜 선장이 됐어? 너 왜 또 이렇게 된 거요? 선장이 왜 된 거요? 굴려! 굴리세요! 뭐야? 와우. Yes, 잘했습니다. 이 사람, 이 사람이에요. 어? 갑자기 점프맵? 점프맵 깨면 되는 건가? 아, 어렵습니다. 머리가 짱짱 커졌는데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네. 다이아몬드는 못 참지. 어, 그냥 점프맵이나 깹시다. 머리가 커가지고 안 보여 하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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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예. 아, 그랬다 하자마자 없어져 버린 시간 지나. 어! 제 동생도 온다고 합니다. 어 잠깐만, 어 잠깐만, 나 머리, 어 머리 엄청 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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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저 빡빡. 우와, 탈모. 탈모비, 빡빡빔. 빡빡빔은 저와 제 친구와 로블록스를 하면서 만든 빡빡빔입니다. 머리카락을 없애서 빡빡빔 하고 했죠. 스팸? 전 그거 먹는 거 아니야? 스팸! 이거, 이거 누르면 어떻게, 아니, 뭐예요, 그게? 스팸. 맛있는 거, 그 햄! 뭘 눌렸다는 거야? 음, 십육 퍼센트야, 왜? 음. 어, 이거 뭐야? 댕댕이. 어우, 그 욕견입니다. 이악견. 이악견입니다. 아, 이거 뭐야, 이거 댕댕이가지고. 벽에 있는 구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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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버튼, 버튼 누르기! 아, 진짜 이거 했는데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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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나는 나랑 아빠 거랑 영이 될 것 같은데.
아니, 이거, 이거. 아니, 아니. 아니! 아니! 아, 이게 뭐야. 아니, 이걸로 들어오지 마! 아, 진짜. 제 동생이 아빠, 아빠 휴대폰 제, 저랑 같은 계정이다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 나가기. 아, 진짜. 하지 마라. 네.
돈 냈나 이거 왜 있지?
아, 조용. 아, 제발 나가줘. 내가 그거 들어갈게. 아, 진짜. 이상한 사람.
아, 나 이거 하고
나도 할 건데. 그걸로 하면 되잖아요. 자,
나 저걸로.
그럼 이 부, 아니 삼 부, 삼 부, 삼 부에서 만나요.